한번 반갑습니다. 예. 자, 써니호 또 왔다 또. 어? 아, 잠 한숨도 못 자고. 자, 우리 대전에서 혼자서 여기까지 차 타고 내려오신 분. <laughs> 오늘 같이 동출하게 됐습니다. 인사 한번 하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 끝입니까?
어, 그.
<laughs> 야, 니도 잘했지 마. 구독, 좋아요 이런 거 좀 해봐라. 자, 사장님 오셔가지고 지금 몇 시지? 아, 세 시 오십 분 출발합니다. 예, 제가 채비 설명을 잘 안 하는데 뭐 문어 같은 거는 간단해서 오늘은 장비 설명을 좀 하고 할까? 타쇼 텐냐, 예, 텐냐대로 시작할 겁니다. 텐냐대가 조금 공명성이 좀 좋습니다. 호환성이. 갈치 텐냐 할 때 쓸 거고, 외수질 그리고 문어 할 때 쓰고 있습니다. 자, 앞에만 메탈 탭입니다. 그리고 솔티가 아이씨, 예, 명품릴이죠. 명품릴 상당히 좋습니다. 드래곤 소리하고. 그리고 호스는 이 호, 합사 이 호를 씁니다. 자, 사은품으로 받은 꽃게 반짝이. 자, 그리고 오늘은 이십 호 봉돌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십 분 만에 포인트 도착했습니다. 포인트. 아, 다 물 깨끗하네. 어제까지만 해도 층물이 많이 끼어가지고 바닥이 훤히 보인다더만 오늘도 보이네. 예? 오늘도 보여. 자, 캐스팅 해보겠습니다. 시작 캐스트. 자, 지금 새벽 네 시 팔 분입니다. 새벽 네 시 팔 분. 첫 캐스팅합니다. 아, 나 시원하다. 배가 흐를 때는 막 이렇게 이렇게 할 필요 없어. 배가 흐를 때는 봉돌만 살짝 세웠다가 바닥에서 내리고, 세웠다가 내리고. 자, 절대 봉돌 안 띄웁니다. 바닥에서. 자, 잘 애기만 세웠다가 내렸다가 세웠다가 내렸다가. 자, 오늘 써니호 조과가 어떻게 될지, 오늘도 재밌는 낚시를 할지 기대가 됩니다. 어따, 도차장님 히트. <laughs> 문어 있어요?
전복입니까? 뭡니까? 문어 맞아요?
아, 문금인데, 문금이. 그래서 첫수했다. 자, 문어다 문어 누가 첫수할지.
수심 낮은 대로 붙입니다. 미끌림이 좀 심할 겁니다.
자, 수심이 좀 더 낮은 곳으로 왔습니다. 낮은 곳. 어, 물이 너무 깨끗하다. 문어가 다 보고 도망가겠다. 자, 캐스팅, 두 번째 캐스팅. 물이 안 갈 때는 이렇게 캐스팅을 해가지고 위에, 밑에서 위로 끌고 오는 게 좋아. 지금 물이 너무 안 가니까 사장님이 배를 계속 움직여주거든요. 배를 일부러 흘려주는 거라.
히트.
어, 옆에 손님 한번 히트했습니다. 앞쪽에.
자, 다음 분 손맛 보고로 물속에 넣어주세요.
또 시작해, 또 시작해. <laughs> 히트! 히트! 히트!
히트.
오, 자, 첫수! 자, 빨갱이, 빨갱이. 자, 히트 안 했습니다. 아빠 데리고 오이라, 아빠. 아니, 너무 잔인한 말 같다, 그지? 아빠 데리고 오이라, 이러고. 어. 야, 옆집 누나 데리고 오이라, 옆집 누나. 마음을 딱 비우고 해야 돼, 비우고. 아. 야, 별이 안 보인다 생각했더만은, 영주야. 어, 평강렌즈를 꼈네. 자, 올라오면 옵니다. 올라오면. 자, 바닥을 긁으면서 느껴야 돼. 문어 발이 올라타나, 안 올라타나. 문어는 따로 뭐, 특별한, 뭐, 고패질이나 이런 게 없습니다. 뭐, 상황 따라 틀리고, 이렇게 물이 안 가는 날, 배가 왔다 갔다 할 때는 바닥에서 살살살 띄워줘야 돼. 왜냐면, 아니면 바닥에 너무 많이 걸려. 조금 상황마다 틀린데, 그, 그, 누가 그러더라, 그, 챔질 할 때, 팍, 팍 해라고. 그, 그러면 낚시 골라져. 그냥 무 뽑듯이 지그시 뽑으면 바늘은 다 박힙니다. 그리고 어떻게 하든 빠지려면 빠져. 내 고기 아닌 거지. 뭐, 거기에 미련 가지면 안 됩니다. 그냥 올라오면 온다. 낚시는. 누가 낚싯대를 바다, 바다에 많이 담그고 있냐가 차이지. 올라오면 옵니다.
봐, 이리 바닥에 걸리면 이 살살살 틀어주면 빠져. 빠지죠? 무식하게 끊을 필요 없어. 왜냐면 기본적으로 문어 바늘은 잘 펴지게 돼 있어. 저번에 한치할 때 보여줬죠? 문어 핵 있으니까 바늘이 다 오그라져 버리죠. 선생님! <laughs> 역시 선생님, 선생님. 아, 항상 해버리네, 뒤에서. 잘한다, 잘해. 하여튼 두 종류는. 원래 제가 고함을 뭐 히트라고 크게 지르지만 원래 질러줘야 돼. 그래야 선생님이 아, 고기가 올라오는구나 포인트를 판단을 하지. 그러니까 뭐 기본적입니다. 그냥 기본적이니까 잡으면 선생님 못 보고 그냥 가버릴 수도 있으니까. 두 종류도 그런데 뭐 다른 다른 낚시는 특히 고기 낚시는 더 이야기해 줘야 돼. 입질이 왔다, 고기를 잡았다. 아니면 선생님이 모르고 그냥 가버린다고. 바닥이 엄청 거치네. 그 바다 지형은 갯바위 지형 보면 대충 나옵니다. 바다는 갯바위 모양은 그대로 형태를 따라가.
와, 시원한 배가 안 더 내려가네.
<laughs> 물이 안 간다는 이야기는 그지. 이게 두 종류도 생각보다 물을 많이 탄다. 물이 안 갈 때는 고기처럼 문어도 잘 안 나와. 항상 조류는 흘러야 모든 바다 생물체는 나옵니다. 뭐든지 흘러야. 물이 안 흐르거나 배가 안 흐르면 맨날 문어 없는 데만 찍고 있는 거라. 문어는 자기 영역에 들어와야 딱 잡거든. 그래서 이렇게 물이 안 갈 때는 배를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. 그래서 배를 순간적으로 딱 뺄 때는 살짝 들어줘야 돼. 아니면 무조건 걸려. 이제 물이 너무 안 갈 때는 캐스팅을 멀리 해가지고 바닥을 살살 긁고 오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자, 살살 끌어볼게요. 절대 뽕돌을 바닥에 띄우진 않습니다. 살살 끌고 옵니다, 끌고. 바닥에 다 보인다, 다 보여. 어? 저 어당, 어당, 어당줄이 있다, 어당줄이. 물이 엄청 깨끗해, 청물에 맞춰서. 어? 다 보인다, 바닷속이. 보여? 다 보고서 문어, 문어가 오는 게 보이겠다. <laughs> 알았어? 야, 한 번 보여줘!
대가리를 대가리 맞았어.
아, 히트.
히트.
히트. 오, 히트. <laughs> 아, 또 오랜만이다. 히트. 우리 고사장님 히트.
아, 어방가 해가.
오, 또 사이즈 좋다. 우! 한번 보여주이소, 사장님. <laughs> 한수 했네, 드디어 마수.
나이스.
히트. <laughs> 아, 또 오늘도 냉국수네. 겁나 맛있습니다. 원래 낚시는 이 차전부터. 어, 히트. 과연, 과연. 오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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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크다. 오, 사이즈 좋고. 오, 사이즈 좋다. <laughs> 누가 내 문어 다 잡아갔나봐. 문어가 없어. 아, 근데 문어, 이번 년 문어 시즌은 종료해야 될 것 같다. 누가 내 문어 다 잡아갔어. 팔이 아파서 못 하겠어. 이제 뭐 마칠 시간이 다 돼가는데, 어, 오전에 좀 나오다가 오후에는 거의 안 나왔습니다. 거의 안 나왔고. 누가 문어를 다 잡아갔어. 아, 너무 덥기도 하고. 예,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해서 하고, 올해 문어 시즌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원래 선상 낚시에 잘못은 선장님 탓.
아,
<laughs> 오늘 물이 너무 안 갔지? 물이 너무 맞고.
일단은 조류 들물 조류가 바람이 맞바람이 조류라서 배가 안 밀고 가니까 꼭 고에 미겨도 이제 바람이 그나마 없으니까 채비가 안 꼬였지.
이게 고정돼 있으니까.
바람이 좀 불 채비가 뭐 옆에 사람하고 다 꼬일 수밖에 없고.
예, 오늘,
오늘 패배 요인은 선장이 잘못했어.
예, 들었지? 오늘 선장님 잘못해서. 아, 원래 뭐 고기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는데 오늘 뭐 최선을 다했다. 여러 가지 포인트는 다 돌았고. 됩니까? 자지 마셔. 내가 중간중간 전화해 줄게. <laughs> 예, 고생했습니다. 오늘도 써니호에서, 예, 써니호에서, 예, 재밌게 놀고 갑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